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우리 잇소들이 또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주셨을 쿠션 비교 모음집 영상인데요. 제가 커뮤니티에 어떤 쿠션이 궁금한지 한번 사전조사를 하고 시작했는데, 잇소들이 제가 이미 소개했던 제품들은 제외하고 좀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기존에 짜놨던 라인업을 싹 변경을 시켰어요. 픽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 모음집에서는 제외시켰고요. 또 그 외에 댓글로도 굉장히 요청이 많았는데 이미 제가 리뷰한 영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는 고정 댓글에 그동안 올려놨던 비교 리뷰 링크들을 한번 싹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궁금했지만 오늘 영상에 없는 제품들이 이미 제가 리뷰를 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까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8개 정도 할까 생각했는데 이게 또 신상 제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하나씩 정리를 하다 보니까 총 12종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건성 피부용, 수부지 피부용, 지성 피부용 이렇게 피부 타입별로 나눠서 소개해드릴 거니까 우리 잇소들 피부 타입에 맞는 쿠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품별로 또 중간중간 총정리 한 번씩 해드릴 거니까 영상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희소의 피부 타입부터 설명해드릴게요. 저는 22호 피부인데요. 22호 정석 컬러를 발랐을 때는 조금 칙칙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밝은 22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부 타입은 잔주름과 잡티가 고민인 건성 피부 타입입니다. 저랑 피부 타입이 잘 맞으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제품 써보시면 만족하실 거고요. 저랑 피부 타입이 다른 분들은 본인의 피부 타입과 잘 맞는 크리에이터분의 영상과 함께 비교해서 선택하시면 훨씬 더 도움 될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 브이디엘 쿠션이랑 정샘물 에센셜 스킨누드 쿠션 같이 비교해볼게요. 정샘물 쿠션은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쿠션인데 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올리브영 상위 랭킹에 있어가지고 잇소들이 항상 궁금하다고 요청을 계속 주셨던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다른 쿠션들이랑 같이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면요. 정샘물 쿠션은 한 손에 들어오는 동그란 모양의 아이보리랑 블랙 구성으로 디자인된 케이스고요. 제가 쿠션 리뷰할 때 항상 손가락에 힘이 얼마나 들어가는지까지 체크를 하잖아요. 정샘물 쿠션은 손가락에 힘이 가장 덜 들어가게 잡아줘서 바를 때 너무 편한 퍼프입니다. 총 용량은 14g이에요. 브이디엘 쿠션은 정샘물 쿠션보다 크기는 조금 더 큰데 두께는 살짝 슬림하고요. 퍼프 윗면이 조금 단단한 코팅면이에요. 그리고 퍼프티가 조금 넉넉해서 양 조절할 때 손가락에 힘이 꽤 필요한 퍼프입니다. 퍼프의 코팅면이 좀 단단한 질감이라서 스펀지에 누를 때 힘을 좀 많이 가하게 돼서 처음에 양이 좀 많이 묻어나거든요. 이건 항상 케이스 뚜껑에 양을 많이 덜어내고 써주시는 게 피부 표현 예쁘게 되실 거예요. 양 조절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용량은 13g이에요.
그 다음 제형 한번 볼게요. 제형은 둘 다 너무 두껍지 않고 부드럽게 발리면서 밀착되는 제형인데요. 정샘물보다는 VDL이 조금 더 꾸덕한 세미 글로우 질감입니다. 그 다음 컬러 한번 볼 건데요. VDL에서는 A03 컬러 사용했고요. 정샘물은 페어라이트 컬러 썼어요. A03 컬러는 약간 오렌지빛이 나는 컬러고 정샘물은 옐로우빛이 나는 컬러입니다. 정샘물 쿠션이 컬러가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라이트 컬러가 22호인 제가 썼을 때도 화사한 느낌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화사한 21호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트 컬러 말고 페어 라이트 컬러 쓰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커버력은 두 제품이 비슷한데요. VDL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그다음 이제 얼굴 한번 발라볼 건데요. 먼저 브이디엘 쿠션은 제가 아까 퍼프가 조금 단단해서 양 조절이 어렵다고 했잖아요. 이 쿠션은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양 조절에 따라서 정말 무너짐이 달라지는 제품이에요. 양을 거의 다 덜어내고 소량으로 발라주시면 피부 표현이 정말 깔끔하고 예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쿠션 바를 때 뚜껑에다가 양 조절을 하거나 뚜껑에 양 조절을 했는데도 좀 많이 묻어날 경우에는 티슈에다가 한번 퍼프를 꼭 눌렀다가 발라주시면 모공 커버도 잘 되고 투명한 느낌으로 예쁘게 발려서 약간 도자기 피부처럼 너무 번들거리지 않고 매끈하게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양 조절 꼭 해주시고요. 그다음 정샘물 쿠션 얼굴 한번 발라볼게요. 이 쿠션은 너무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저도 다른 제품들 많이 쓰다가 오랜만에 다시 발라봤는데 왜 유명한지 정말 바로 납득이 되는 제형이었습니다. 퍼프가 손가락을 딱 잡아주고 힘 조절이 정말 잘 돼서 양 조절이 굉장히 쉬운 제품이고요. 뚜껑에 한번 덜어내고 발랐을 때는 정말 피부에 얇게 착 감기듯이 발리는 제품이에요. 유명한 제품은 정말 이유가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 테스트에서 조금 놀랐던 게 VDL이 양 조절이 어려워서 좀 두껍게 발리지 않았을까 했는데 묻어남이 적더라고요. 정샘물은 묻어남이 중, VDL은 묻어남이 하였습니다. 얼굴에 찍힘도 거의 없어서 브이디엘 밀착력에 조금 놀랐어요. 그 다음 이제 지속력 한번 볼 건데요. 지속력이 두 제품 다 너무 깔끔하게 잘 버텨줘서 놀랐던 제품입니다. 근데 이 지속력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제가 브이디엘 쿠션을 3월 달에 테스트했을 때는 얼굴에 잔주름이 갈라질 정도로 조금 매트한 느낌이 있었는데 4월 달에 테스트를 하니까 갈라짐 없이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두 제품 중에서 조금 더 매트한 거는 브이디엘 쿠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정 화장도 한번 해봤는데요. 양 조절을 정말 조금만 묻혀서 발라주니까 너무 두껍지 않고 얇게 수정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형 자체가 둘 다 완전 라이트한 제형은 아니기 때문에 피부에 쌓였을 때 그대로 두꺼워진 느낌이 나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 쿠션은 한 오후 3시쯤에는 피부를 한번 싹 닦아내고 다시 발라주시는 게 제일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쿠션입니다.
자, 그러면 추천 대상까지 알려드릴게요. 두 제품 다 건성에서 수부지까지 쓸 수 있는 쿠션인데요. 일단 정샘물 쿠션 같은 경우에는 봄, 가을에는 건성 수부지 추천해드리고 한겨울에는 수부지까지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브이디엘 같은 경우에는 정샘물보다 조금 더 매트하기 때문에 봄, 가을, 겨울에는 수부지 피부한테 추천해드리고요. 초여름에만 건성 피부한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비교해볼 제품은 투쿨포스쿨의 픽싱 듀 쿠션이랑 자빈드서울 윙크 쿠션 글로우 제품 이렇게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은 아이보리 컬러의 둥근 형태고요. 퍼프가 다른 쿠션보다 조금 더 통통한 편입니다. 자빈드서울 윙크 쿠션 글로우는 모양이 조금 특이해요. 기존 쿠션보다 디자인이 훨씬 더 세련돼진 느낌이고요. 퍼프도 처음 보는 재질인데요. 굉장히 말랑거리고 쭉쭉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퍼프입니다. 근데 용량이 16g이에요. 일반적으로 쿠션이 12g에서 15g인데 이 쿠션은 16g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 제형 한번 비교해볼게요. 둘 다 글로우 제품이라서 제형이 쫀득한 느낌이 나는데요. 투쿨포스쿨이 조금 더 수분감이 느껴지는 제형이고 자빈드서울이 조금 더 쫀쫀하게 발리는 제형입니다. 제가 사용한 컬러는 투쿨포스쿨 2호 웜 아이보리랑 자빈드서울 21 시어 아이보리 컬러 같이 써봤는데요. 투쿨포스쿨이 조금 더 상아빛의 컬러고 자빈드서울이 핑크와 오렌지빛의 채도감이 있으면서 톤은 투쿨포스쿨보다 살짝 어둡습니다. 커버력은 둘 다 글로우 제품이라서 크게 높은 제품은 아닙니다. 그 다음 얼굴 한번 발라볼 건데요. 발림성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일단 투쿨포스쿨은 퍼프가 통통한데 안쪽 스펀지에 눌렀을 때 머금는 양이 좀 많아서 양 조절이 좀 중요한 쿠션이고요. 처음에는 손에 힘을 빼고 볼이랑 이마에 쓸어주듯이 양을 덜어내주고 그 다음에 두드려서 밀착시키니까 두껍지 않게 바를 수 있었습니다. 커버력은 별로 안 높아요. 그 다음 자빈드서울 얼굴에 발라볼 건데요. 제가 이 퍼프가 손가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를 때 손가락에 힘을 딱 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지만 이 퍼프가 신기하게 뱉어내는 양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얼굴에 바를 때는 양 조절이 생각보다 쉬운 제품입니다. 글로우 제품이다 보니까 모공이 깨끗하게 가려지는 느낌보다는 피부에 은은한 광이 예쁜 제품이라서 모공이 고민이거나 커버력이 중요한 분들보다는 피부톤 보정이 자연스럽게 되면서 광채 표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에서는 두 제품 다 묻어남이 중상이었어요. 그 다음 지속력에서는 두 제품 다 모공에 끼거나 들뜨거나 하는 현상은 없었고요. 팔자주름 부분에 갈라짐이 살짝 보여서 팔자주름 부분에 파우더로 마무리하고 사용하면 딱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수정 화장에서는 만족도 차이가 조금 있었는데 투쿨포스쿨 쿠션이 양 조절이 조금 어려운 편이라서 수정 화장할 때 조금 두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밖에서 수정 화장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피부 표현이 좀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VDL이랑 정샘물 쿠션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오후 한 3시쯤에는 한번 싹 닦아내고 다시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쿠션이고요. 자빈드서울 쿠션은 양 조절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 이 퍼프가 유분을 살짝 가져가면서 고르게 수정이 돼서 수정 화장하기가 진짜 편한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로우 제품들은 원래 시간이 지나면 반톤 정도는 다 어두워져서 darkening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까지 정리해보면요. 투쿨포스쿨이랑 자빈드서울 쿠션은 여름을 제외한 봄, 가을, 겨울에는 악건성이랑 건성 피부가 무난하게 사용하기 괜찮은 쿠션입니다. 한여름에는 건성 피부도 중성 피부까지 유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때는 좀 번들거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름에도 쓰고 싶다면 파우더로 꼭 같이 마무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비교해볼 제품은요. 글린트 하이라이팅 쿠션이랑 삐아 오글로우 쿠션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보시면 글린트 쿠션은 디자인이 좀 특이한데 웨이크메이크 조약돌 쿠션 모양처럼 오브제 느낌의 케이스고요. 용량은 15g인데 안쪽 거울도 그냥 거울만 달려있는 게 아니라 스틸 소재로 되어 있어서 케이스 무게감이 살짝 있는 편이고요. 퍼프는 둥근형인데 윗부분이 코팅되어 있고 두께가 좀 얇은 편이라 단단한 느낌이 나는 퍼프예요. 그 다음 삐아 오글로우 쿠션은 제품의 윗면이 거울처럼 반사되는 디자인이고요. 요것 때문인지 삐아 쿠션 같은 경우도 케이스가 묵직한 편이에요. 특이한 거는 케이스를 오픈할 때 버튼도 아니고 자석도 아니라서 열고 닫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용량은 글린트랑 똑같이 15g이고요. 안쪽 퍼프는 코팅면이 없어서 진짜 말랑말랑한 소재예요. 그 다음 제형 한번 볼게요. 제형은 둘 다 쫀득한 제형인데요. 정샘물이랑 브이디엘 쿠션보다는 더 쫀득한 질감입니다. 컬러는 글린트 2호 뉴트럴 베이지, 삐아 21 라이트 컬러 가지고 왔는데요. 글린트 2호 컬러 보시면 홈페이지에서는 22호, 23호 추천 컬러인데 이게 파우더 입자가 거의 안 느껴지는 제형이라서 22호한테는 좀 많이 어둡고요. 23호, 24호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삐아 21호 컬러는 화사한 느낌이 나는 21호 컬러예요. 그 다음 커버력 비교해보면요. 두 제품 다 글로우 제품이라서 커버력이 많이 높진 않은데요. 글린트 쿠션은 커버력은 거의 제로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스킨케어를 바르는 느낌이 났어요. 그 다음 이제 얼굴 한번 발라볼 건데요. 글린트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제형이 진짜 신기했어요. 일반적인 쿠션을 바를 때랑 질감이 좀 많이 달랐고요. 쫀득하고 꾸덕한 시카크림을 바르는 느낌처럼 피부에 쫀쫀하게 달라붙는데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피부 표현이 두꺼워진 느낌이 없이 그냥 투명한 느낌입니다. 삐아 제품은 일반적인 쿠션처럼 발색이 되는데 제형이 쫀득한 제형이라서 굉장히 촉촉하게 발렸고요. 양 조절이나 마무리 표현에서도 단점이 크게 안 느껴졌던 쿠션입니다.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에서는 두 제품 다 중에서 중상 정도인데 커버력이 높은 제품은 아니라서 백색으로 묻어나진 않고 스킨케어 성분이 묻어나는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 지속력에서는 두 제품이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에 유분감이 올라와서 번들거림 현상이 있었고 코 옆에 끼임 현상이 생겼습니다. 근데 두 제품 중에서는 삐아쿠션 바른 쪽이 끼임이 조금 더 많았고요. 그 외에 모공에 끼거나 갈라지는 현상은 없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수정 화장 해봤는데요. 글린트 쿠션으로 수정할 때는 수직으로 두드려서 했을 때 텁텁하게 쌓이는 느낌이 없이 정돈되는 느낌이었고요. 삐아 쿠션은 코 옆에 끼임을 한번 덜어내고 수정해줬습니다. 두 제품 다 수정 화장 깔끔하게 되는 제품이었어요. darkening에서는 아무래도 글로우 쿠션이다 보니까 약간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얼굴에 회기가 드는 색 변화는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정리해보면요. 두 제품 다 추천 대상이 비슷한데요. 제형 자체가 굉장히 쫀쫀한 질감의 글로우 제품이라서 악건성 피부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쿠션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속건조가 살짝 느껴졌거든요. 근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전혀 무너짐이 없어서 사계절 기준으로 악건성한테 추천해드리고요. 봄, 가을, 겨울에는 건성 피부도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매트 쿠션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네 번째 비교해볼 제품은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이랑 지베르니 밀착 매트핏 쿠션입니다. 지베르니 쿠션도 굉장히 요청이 많았는데 혹시 이게 아니라 다른 <laughs> 지베르니 쿠션을 찾았다면 그 영상도 같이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디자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에이프릴스킨 쿠션은 레드 컬러에 골드가 포인트인 디자인이고요. 지베르니 쿠션이랑 동일하게 12g인데 케이스가 조금 큰 편이고 약간 무겁습니다. 안쪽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콩콩콩콩 뚫려 있어요. 지베르니 쿠션은 플라스틱 겉면이 매끌매끌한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디자인이고요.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퍼프는 길이가 살짝 긴 마름모 형태인데 정샘물 쿠션처럼 손가락을 제대로 잡아주고 퍼프면이 정말 부드러워요. 그 다음 제형 한번 볼게요. 둘 다 매트 제품인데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고요. 둘 중에는 에이프릴 스킨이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 컬러 보면 에이프릴 스킨은 22호 핑크 베이지, 지베르니는 21호 컬러 가지고 왔는데요. 에이프릴 스킨은 핑크 오렌지 믹스 컬러고 지베르니도 완전 상아빛보다는 미세하게 오렌지 컬러가 살짝 들어있어요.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는 지베르니 21호 컬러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둡고 노란색이 좀 강해서 화사한 21호 컬러를 기대하셨던 분들은 한 톤 더 밝은 컬러를 선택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커버력은 둘 다 매트 쿠션이다 보니까 확실히 커버력이 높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얼굴에 한번 발라볼 건데요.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은 부드럽게 밀어서 바를 때 모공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이에요. 처음부터 두드리면 두껍게 표현돼서 넓은 볼부터 손에 힘을 빼고 쓱쓱 밀어서 발라주시면 양 조절도 잘 되고 모공 커버가 잘 돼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매끈하게 표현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지베르니 밀착 매트핏 쿠션은 에이프릴스킨 쿠션보다 픽싱이 더 빨리 되고 얼굴에서 퍼트리면서 양 조절하기보다 정말 극소량을 묻혀서 발라줘야 하는 쿠션이에요. 모공 커버는 에이프릴 스킨이랑 비교했을 때 나쁘지 않은데 제형이 좀 도톰해서 피부가 얇은 저한테는 조금 텁텁한 느낌이 났습니다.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에서 둘 다 묻어남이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매트 쿠션답게 밀착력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그 다음 지속력 보면요. 둘 다 유분감이 살짝씩은 올라왔고요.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은 모공이나 눈 밑에는 갈라짐이 없었는데 팔자주름에 갈라짐이 살짝 보였어요. 근데 제 피부에서 이 정도로 살짝 갈라지면 수부지 피부한테는 정말 찰떡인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에이프릴 쿠션은 수부지 분들이 정말 좋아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베르니 쿠션 같은 경우에는 팔자주름, 눈가주름 갈라짐 하나도 없는데 모공에 유분이 살짝 올라오면서 이게 맺힐랑 말랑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 조절을 더 소량을 발라줘야지 지속력이 좀 더 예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수정 화장 보면요. 에이프릴스킨 쿠션은 수정 화장 할 때 처음 바를 때랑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두드리면서 바르면 굉장히 두껍게 표현돼요. 그래서 수정 화장 할 때도 퍼프로 밀어서 덜어내듯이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지베르니 쿠션도 두드리면서 바르면 유분이랑 반죽이 되면서 더 두꺼워져서 퍼프로 겉에 있는 유분을 닦아내듯이 수정하니까 깔끔하게 됐습니다. 제품 자체가 밀착력이 굉장히 좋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수정용 퍼프를 하나씩 따로 들고 다니면서 유분이 올라올 때만 톡톡톡 유분만 싹 정리해주면 깨끗하게 피부 표현할 수 있는 쿠션입니다. darkening은 두 제품 다 반톤씩 살짝 어두워졌고요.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정리해드리면 두 제품 다 수부지 피부한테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근데 컬러가 22호 핑크 베이지도 거의 23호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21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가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 다 입점되어 있으니까 오프라인 매장에서 컬러 테스트 꼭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 다섯 번째로 비교해볼 제품은 비디비치 롱웨어 스킨핏 쿠션이랑 뮤드 소프트 실키핏 쿠션 이렇게 비교해볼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면 비디비치는 디올 쿠션이랑 비슷하게 밑부분이 볼록 튀어나와서 시각적으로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용량은 15g으로 많은 편이고 약간 브라운 컬러가 섞인 듯한 컬러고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이고 띠는 탄력감이 있는 고무 소재인데 고무 소재 중에서도 이게 막 쉽게 늘어나는 띠가 아니어서 힘 조절이 굉장히 잘 되는 퍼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메쉬로 되어 있지만 양이 굉장히 많이 찍히는 편이라서 뚜껑이나 손등에 양 조절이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 다음 뮤드 한번 볼게요. 뮤드는 케이스를 딱 보자마자 퓌 쿠션 글래스 예전 버전의 케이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비슷하고 겉이 좀 투명하게 포장되어 있는 게 비슷해서 퓌 쿠션 글래스가 좀 생각이 났던 케이스고요. 그래서 용기 업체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호기심이 너무 많죠? 그 다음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손에 닿는 윗부분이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코팅 재질이었고 손가락은 타이트하게 잘 잡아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안쪽 스펀지 보시면 입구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퍼프에 묻는 양이 좀 적게 묻혀져서 양 조절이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쿠션 제형은 둘 다 정샘물이나 자빈드 서울보다는 조금 더 꾸덕한 제형이고요. 헤라 블랙 쿠션보다는 좀 더 라이트해서 세미 매트 제형이에요. 근데 제형이 조금 신기했던 게 처음 바를 때는 비디비치가 조금 더 매트하게 발리는데 픽싱되고 나면 뮤드 쿠션이 조금 더 뽀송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픽싱되는 속도나 발림성의 차이가 느껴졌던 쿠션입니다. 두 제품 컬러감 비교해보시면 비디비치 라이트 컬러는 핑크빛이 돌고요. 뮤드 내추럴 컬러는 상아빛에 오렌지 컬러가 살짝 믹스된 컬러예요. 커버력은 똑같이 얇게 발랐을 때 비디비치가 조금 더 투명한 느낌이 나고 뮤드가 오히려 커버력이 살짝 더 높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얼굴에 한번 발라볼 건데요. 발림성에서는 비디비치는 양 조절이 좀 필요한 제형이라서 볼에 쓱 밀어서 먼저 바르고 손등에 양을 한 번 더 덜어내고 발라주니까 전체적으로 고르게 양 조절이 됐고요. 양 조절을 제외하고는 바르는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발림성이 부드러운 제품이에요. 그다음 뮤드 제품은 처음 바를 때 수분감이 느껴져서 펴서 바르기 쉬운 편인데 바르는 중에는 픽싱이 조금 빠른 편이어서 처음에만 양을 퍼뜨려주고 수직으로 두드려서 발라주면 예쁘게 발리는 제품입니다. 두 제품 다 모공 커버력이 나쁘진 않았는데요. 매트 쿠션보다는 모공이 살짝 보이는 편이었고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에서는 비디비치가 묻어남이 많았고 뮤드는 묻어남이 적었어요. 뮤드 쿠션이 픽싱되면 밀착이 잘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지속력도 테스트해봤는데요. 8시간 지났을 때 속건조는 따로 느껴지지 않았는데 두 제품 다 글로우 제품은 아니라서 그런지 코 벽이랑 팔자주름 부분에 갈라짐 보였고요. 비디비치 바른 쪽이 갈라짐이 조금 더 있었고 코 옆에 끼임도 살짝 보였습니다. 그 다음 수정 화장에서는 비디비치는 처음 바를 때처럼 제형이 좀 말랑해서 수정 화장할 때 퍼프에 정말 소량만 묻히거나 뚜껑에 남아있는 잔여물로만 겉을 살짝살짝 밀어서 발라주니까 주름 갈라짐이 사라지면서 다시 깔끔해졌고요. 뮤드 제품은 밀어서 바르면 제형이 오돌토돌해져서 극소량으로 수직으로 두드려서 수정해줘야 예쁘게 되는 제품입니다. darkening은 두 제품 다 얼굴이 회게 돌면서 칙칙해지는 건 없었고요. 전체적으로 한 톤 정도 살짝 어두워짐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설명해드리면 이 제품이 약간 세미 매트 제품이라서 봄, 가을, 겨울에는 수부지 피부한테 잘 맞을 것 같고요. 건성인 피부가 한여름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4월달에 테스트했을 때는 약간의 갈라짐이 보였는데 5월, 6월, 7월에는 갈라짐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한여름에는 건성까지도 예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섯 번째로 비교해볼 제품은요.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이랑 새롭게 리뉴얼된 헤라 블랙 쿠션 이렇게 비교해볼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면 어뮤즈랑 헤라 블랙 쿠션은 둘 다 15g 용량인데요. 어뮤즈 쿠션은 기존의 어뮤즈 쿠션과는 다르게 가로로 살짝 긴 타원형으로 만들어졌고요. 안쪽 퍼프는 달걀 모양의 퍼프예요. 손가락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헤라 블랙 쿠션은 리뉴얼되면서 금색 로고 포인트가 짙은 그레이 컬러로 변경이 됐고요. 안쪽 퍼프도 그레이 포인트이고 윗면이 코팅되어 있지만 딱딱한 코팅이 아니라서 양 조절이 힘들지 않은 재질입니다. 그 다음 제형 보시면 블랙 쿠션이 리뉴얼되면서 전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발리고요. 어뮤즈 쿠션은 헤라 블랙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제형입니다. 컬러는 어뮤즈 내추럴 컬러랑 헤라 21N 컬러 발라봤는데요. 어뮤즈는 뉴트럴한 상아빛이고 헤라 블랙은 조금 오렌지빛이 도는 컬러입니다. 커버력은 확실히 헤라 블랙이 더 높았고요. 어뮤즈도 중간 정도의 커버력이었어요. 그 다음 얼굴 한번 발라볼 건데요. 어뮤즈 쿠션은 수분과 파우더가 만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밀어서 바르는 제품이 아니라 소량씩 두드려서 바르는 제품이고요. 산뜻하게 착 붙는 제형입니다. 그다음 헤라 블랙 쿠션은 기존 블랙 쿠션보다 스킨케어 성분이 좀 더 많이 들어가서 발림성이 더 좋아졌는데 그래도 매트 쿠션이라서 계속 밀어서 바를 수는 없는 제형이고요. 처음에 한번 쓱 퍼트려서 양 조절해주고 두드리면서 밀착시켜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건성 피부한테는 두 제품 다 마찰력이 살짝 느껴져가지고 수부지나 지성 피부한테 잘 맞는 쿠션이고요. 건성인 제가 쓸 거면 위에 그 크림 미스트처럼 좀 보습 기능이 있는 기초를 해준 다음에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밀착력 테스트 해봤는데요. 휴대폰 묻어남에서는 어뮤즈가 하, 헤라가 중 정도의 묻어남이 있어서 밀착력은 어뮤즈 쿠션이 더 좋았습니다. 그 다음 지속력 보시면 두 제품 다 매트 쿠션이라서 시간 지났을 때 다른 쿠션에 비해 유분감이 덜 올라왔어요. 대신 어뮤즈 쿠션을 바른 쪽에는 움직임이 많은 부분은 베이스에 균열이 살짝 있고 팔자주름에는 약간 지워짐 현상이 있었고요. 헤라 블랙 쿠션 바른 쪽에도 팔자주름에 미세한 갈라짐 있었습니다. 그 다음 수정 화장 해볼 건데요. 두 제품 다 매트 쿠션이라서 밀어서 수정 화장을 하면 서로 반죽이 되고 뭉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수직으로 두드려서 발라야 하는데 그럴 경우 피부 표현이 살짝씩 두꺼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쿠션도 수정 화장 할 때는 한번 싹 닦아내고 다시 발라주시는 게 제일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darkening은 크게 안 느껴졌는데 어뮤즈 쿠션은 제형이 쌓이면서 백색이 많이 올라와서 수정 화장 하고 나니까 톤업이 많이 됐고요. 헤라는 수정 전후 색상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정리해 드릴 건데요. 제가 어뮤즈 쿠션은 얘가 출시되자마자 사서 테스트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가 3월이어서 날씨가 좀 건조한 때라서 그런지 제가 썼을 때 얼굴에 화장이 다 들뜨고 갈라짐 현상이 보여서 제가 이거를 리뷰를 찍어놓고도 못 올렸었거든요. 근데 날이 조금 따뜻해지고 정말 극소량을 발라주니까 그래도 너무 지저분하지 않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쿠션은 수부지 피부가 메인으로 쓰는 제품인 것 같고요. 헤라 블랙 쿠션도 제가 쓸 때는 보습 기능이 있는 기초랑 썼을 때 미세하게 갈라짐이 보여서 수부지가 메인인 제품입니다. 근데 얘는 커버력이 조금 더 높은 제품이라서 수부지랑 지성 피부가 쓰기 괜찮은 쿠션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12개의 제품을 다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제 베스트 제품을 하나씩 꼽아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악건성 피부는 이 두 개 중에서 일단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스킨케어 성분처럼 촉촉하게 발렸던 거는 글린트 제품이에요. 근데 글린트 뉴트럴 베이지는 좀 어둡기 때문에 한 톤 밝은 걸로 선택해서 쓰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대신에 커버력은 없기 때문에 커버력은 컨실러로 부분적으로만 해주셔야 얼굴에 들뜸 없이 예쁘게 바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나는 악건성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커버력 있게 바르고 싶다 할 경우에는
자빈드서울 쿠션 추천해드립니다. 이 자빈드 서울은 정샘물 쿠션이랑 제가 건성 피부한테 추천해드리는 제품인데요. 정샘물보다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있어서 악건성 피부분들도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거는 건성이 메인으로 쓸 수 있는 쿠션입니다. 그 다음에 수부지 피부 베스트 쿠션은 짜잔! 이렇게 해요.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은 세미 매트 중에서도 조금 더 커버력이 있어서 커버력이 있는 쿠션 좋아하는 수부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요. 뮤드 쿠션은 커버력보다는 약간 그 투명한 느낌이 나는 세미 매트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수부지 피부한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는 여전히 헤라 블랙 쿠션이 베스트 제품입니다. 이게 오늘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서 가장 커버력이 높고요. 기존 헤라 블랙 쿠션도 제가 지성 피부한테 베스트 제품으로 추천해드렸었는데 조금 더 발림성이 훨씬 부드러워져서 양 조절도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darkening도 거의 안 느껴졌던 제품이라서 지성분들한테 메인 쿠션은 헤라 블랙 쿠션으로 추천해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12가지 쿠션을 다 꼼꼼하게 리뷰해봤는데요. 어때요, 잇소들? 깐깐쟁이 희소의 리뷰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makeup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쿠션을 만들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림을 그렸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makeup 할 때 저는 이 사람의 얼굴이 다 너무 매력적인 캔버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쿠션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마음에 드는 쿠션을 만드는 게 제가 갖고 있는 꿈이거든요. 저는 거의 7년째 갖고 있는 오랜 저의 꿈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를 볼 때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분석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만드는 날이 오겠죠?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댓글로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